오늘은 한 달에 한 번 매월 첫째 주 토요일에 열리는 전주시 아이리그에 다녀왔어요. 축구를 보는 것만큼이나 하는 것도 좋아해서 어느덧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한결같은 연우의 열정은 아빠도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일, 이 학년부 통합 오 대 오 전후반 합쳐 이십 분으로 진행되고 미니골대 특성상 선수 간의 짧고 간결한 패스로 골문을 두드려야만 득점의 찬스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간의 호흡이 정말 중요한데요. 올해 초반보다는 우르르 축구에서 조금씩 고개도 들고 패스도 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시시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은 아이들의 축구도 레이저가 튀어나올 것 같은 진지한 눈빛으로 경기에 집중하며 뛰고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면 프로 선수들의 축구 못지않게 정말 재미있고 또래 활동으로 시작한 축구가 이제는 진심이 되고 이 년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장해준 연우의 모습을 보면서 연우의 진로에 대해서 아빠도 조금은 진지하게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됐다.
재밌으면 됐고 즐거우면 그만인 연우의 축구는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